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윌리엄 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여드리지 않았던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. Independence라고 랜초 쿠카몽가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, 이렇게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게이트가 있는 그런 단지인데요. 한 570개의 주택들이 있고 모두 다 단독 주택이면서 아주 가격도 아주 착해요. 착한 가격에 제가 listing이 새로 나온 게 있어서 먼저 게이트 먼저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park도 보여드리고 공원, 그리고 집 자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있고요. 네, 여러분, 자, 이 동네 주변 환경 쭉 보셨고요. 이제 바로 앞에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시죠. 네, 이렇게 들어가시는 그 가운데 게이트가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자그마한 이렇게 porch가 있습니다. 또 뭐 커피도 드시고 또 이웃들과 담소도 나눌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공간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정문을 통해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예, 오른쪽으로 living room이 있고요. 같이 그 formal dining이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시면, 자, 오른쪽으로 그 family room이 있고요. 그곳에는 아주 예쁘게 생긴 그 벽난로가 있습니다. 천장에는 ceiling fan이 있고요. 자, 그리고 좀 옆쪽으로 살짝 오면 이 family room에서 kitchen으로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floor plan이거든요. 예. 그 디귿자로 생긴 그 countertop이 있고요. Granite countertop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닥은 아래층 전체가 이 마루 바닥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팬트리 있고, 네. 자, 그리고 이 집에 그 아주 좋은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아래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 것이 굉장히 그 selling feature, 좋은 selling feature가 되겠고요. 자, 이게 아래층에 있는 방입니다. 저 문을 통하시면 이제 그 walk-in closet이 있고요. 네, 이렇게 생긴 옷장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층에 그 full size 화장실이 있고요. 네. 샤워와 욕조가 같이 딸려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곳에는 그 pedestal sink가 있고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생긴 laundry가 있고요. 그리고 알람, ADT 알람 키패드가 있고, 그리고 작은 옷장이 하나가 있고요. 이쪽 문을 통해서 나가시면 그 two car garage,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garage가 이렇게 있고요.
Inside garage door.
자, 이제 복도를 따라서 나오시면 이렇게 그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아주 말끔하게 되어 있고요. 예, 계단부터 2층은 그 새 카펫으로 깔았습니다. 그리고 왼쪽부터 보면 2층에 총 방이 4개가 있고요. 방 사이즈, 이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안방이 아닌데 방 사이즈가 아주 크고요. 그리고 이쪽에 옷장이 있기 때문에 bedroom이 되겠고요. 침실이 되겠고요.
자, 이쪽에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 세 번째 방이 되겠고요. 네, 옷장이 있고요. 이 옷장에는 이렇게 거울이 붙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복도를 따라오시면, 자, 이곳이 이제 2층에 있는 욕실이 되겠는데요. 싱크대 있고 그 욕조와 샤워가 같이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. 바닥은 리놀리움으로 되어 있지만 아주 새 걸로 새로 갈았고요. 그리고 이곳에 그 2층에 그 landing 쪽에 오시면 이런 공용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책상을 많이 놓고 사무실 공간으로 쓰기도 많이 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는 그 linen closet이 되겠습니다. 뭐 수건이나 이런 것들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. 자, 이제 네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방이 되겠고요. 이 방에도 그 walk-in closet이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곳이 이제 다섯 번째 방, 하이라이트죠. Master bedroom 안방이 되겠습니다. 네. 이쪽으로 옷장이 walk-in closet이 큼지막하게 하나가 있고요. 자, 사이즈가 꽤 큽니다. 네. 자, 그리고는 이곳이 이제 그 안방의 욕실이 되겠고요. 샤워장 그리고 욕조 따로따로 separate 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싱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바닥은 리놀리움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그 toilet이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일단 내부는 다 보셨고요. 가격은 58만 9천 불입니다. 58만 9천 불, 방 5개, 화장실 3개, 2268 square feet 되겠고요. 오늘 방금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뒷곁에를 나가서 한번 보시겠는데요. 네, 뒷곁에는 maintenance 하기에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그 콘크리트와 paver로 달았고요. 그리고 이 펜싱을 그 하얀색 vinyl 펜스로 해놨습니다. 대부분 이 단지 내에 있는 그 펜스들은 나무로 되어 있어서 많이 썩기도 하고 termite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이 집은 그럴 염려는 없고요. 자, 옆쪽에 있는 사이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안으로 다시 들어갈게요. 네, 자, 이렇게 해서 제 listing 다 한번 보셨고요. 가격 58만 9천 불, 방 5개, 화장실 3개, 총 사이즈는 2268 square feet. 자, 이제 이 집 와서 한번 보시기 원하시면 저한테 간단히 전화만 주시면 되고요. 제 전화번호 909-239-2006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